잘 알려주셔가지고 뭐 완벽하게 따라가지 못했지만 이제 그래도 완성은 했습니다. 예. 그 완성했을 때 그 기분이 너무 짜릿하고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이 기분 살려서 앞으로 계속해서 열심히 AI 영상에 대해서 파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영화 감독의 입봉하게 된 김영준입니다. 반갑습니다. 괜히 늦게 와가지고, 그죠? 늦게 와가지고 제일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지금도 제일 뒤에 있는데요. 영화는 이제 하면 할수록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하면 할수록 더 좋은 이미지를 뽑아내고 싶고 더 좋은 영상을 뽑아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고 싶기도 하고 해서 다시 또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산 사람이 제일 늦게 와가지고 예, 환영을 받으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오늘 여기 멀리에서 다들 오셨는데 좋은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고, 저도 가까이서 왔지만 모르는 게 너무 많으니 이 시간 좀 엄청 기대를 많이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초보가 한 걸음 나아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육 다 받고 또 가까운데 그 자갈치 센터도 있으니 거기 가서 예, 제가 저는 게 아닌데 <laughs> 그 원장님이 저기 뭡니까 미리 좀 알아보라고 해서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교육 다 마치고 거기 가가지고 또 교수님들 알고 뵙고 다른 친구들 조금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모든 스텝을 다 섭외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되니까 빨리 배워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계속 수소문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희 아내가 우리 감독님의 수업을 받고 연결을 해줘서 이렇게 며칠 전에 알게 돼서 오게 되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